연동하는 거 마지막에 말씀드립니다. 내보내기와 연동하는 방법까지. 자, 애프터 이펙트는 설정하시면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Composition.
<laughs> 아니요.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거.
프로젝트 이름?
그렇죠. 프로젝트를 다른 곳에 저장을 해 주셔야 되죠. 얘는 가상 드라이브를 쓰고 있기 때문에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가셔서 얘를 어딘가에 저장을 해 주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다음에 만드시는 게 바로 컨트롤 N 눌러서 만들어 주시는 건데 이거 똑같죠. 근데 요거 이십구 점 구칠로 쓸 때 두 가지 경우가 있었습니다. roto brush를 쓰거나 아니면 브러쉬 레이어에 그림을 그리시거나 이럴 때 쓰시는 거고, 만약 내가 에펙에서 설정을 하고 싶다고 하시면 여기를 십 분으로 하시든지 십 분으로 해서 영상을 불러와서 올려서 작업을 하시는 방법이 있겠죠. 영상 자체를 불러와서 작업을 하시는 방법이 있을 거고, 그럼 컨트롤 I 해서 불러오는 것도 똑같으니까 요거는 넘어가겠습니다. 컨트롤 I 해서 소스 폴더 가져올 수가 있죠. 요거 요 밑으로 바로 내리는 단축키가 뭐였죠? 밑으로 바로 내리는 단축키 컨트롤 물음표 눌러주시면 되죠. 제가 그래서 왜 이것을 여기로 가져와서 작업을 하시느냐, 그 연동하실 때 어떻게 하시냐면은 얘네를 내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작업이 끝났어요. 자막, 자막은 없다라고 치고 색보정이랑 그 다음에 요건 끝났습니다. 그럼 얘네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우클릭하시면 여기 에펙 composition으로 바꾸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내보냅니다. 그러면 에펙이 이렇게 불러와줘요. 에펙이 불러와주면 얘가 지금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분홍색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여기서 수정하시면 여기에 적용이 돼요. 그러면은 지금 미디어를 몇 개를 쓰고 있을까요? 프리미어 프로 활용하고 계시고 에펙 활용하고 계시고, 그럼 컴퓨터 자체에 무리가 올 수가 있겠죠. 근데 고사양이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네를 바꾸거나, 요거 크기 어떻게 줄이시죠? 영상 크기.
<laughs> 어, <laughs> 영상 크기 줄이시는 걸 왜 아무도 이야기 못 하시죠? 영상 크기 어떻게 줄이십니까?
내보내기 도구.
아니 그냥 영상 이거 작게 이렇게 이렇게 작게 하는 거. 이거 뭐였죠? 여기서 어떤 키 누르시면 나오죠? 비율?
S.
S. <laughs> S 눌러서 줄이시잖아요. 그러면 프리미어 프로에서도 그 부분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근데 두 개를 켜서 작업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쵸? 연동이 되어 있지만 두 개를 켜서 작업하시는 건 동일해요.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오히려 여기서 가편집 끝나면은 걔를 내보내서 여기서 불러와서 자막 작업하고 그 다음에 걔를 내보내시고 다시 프리미어로 불러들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내보내는 거 시간 오래 걸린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컨트롤 I 하시면 애프터 이펙트 있으시겠죠. 그래서 C번 요거 그래서 나는 이 정리 연결된 composition을 가져오시겠다 라고 하면 얘가 이제 들어옵니다. 이렇게 시퀀스로 이렇게 가져와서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요게 이제 더 간단한 방법이죠. 그러니까 둘 중에 편한 방법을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드래그하셔서 우클릭하셔서 composition 내보내고 자막 작업해서 다시 불러오셔도 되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작업해서 가편집한 것을 컨트롤 N 눌러서 내보내서 이것을 엠피포 만든 다음에 에펙에서 가져오기 위해서 작업을 하셔도 되고, 이것을 사양이 좋으시면 둘 다 활용하셔도 문제는 없겠죠. 근데 사양이 에펙이나 이런 것들로 힘들다라고 하시면 얘네를 따로 분리해서 하시는 게 훨씬 더 깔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 설명을 드렸어, 드렸고, 컨트롤 N에서 영상을 만드시고 컨트롤 I에서 영상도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 영상을 자르고 싶어요. 나는 이 로팅 일이라고 나오는 부분 여기서부터 영상을 시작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영상을 잘라내야 되죠. 에펙에서 어떻게 앞에 자르셨죠? 요거 자르기. 요렇게 자르기. Alt 하시고 대괄호 누르시는 거였죠. 그래서 Alt 하시고 대괄호 열기는 앞부분이 잘리고 Alt 하시고 대괄호 닫기는 뒷부분이 잘리죠. 그래서 이 영상을 여기까지 끌고 오시면 되는데, 내가 여기서부터 영상이 시작하고 싶다 하시면 어떤 키를 누르시면 바로 오죠?
이것도 대괄호. 대괄호 내가 만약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겠다 하면 대괄호 클릭하시면 이렇게 오죠. 난 여기서 여, 끝내겠다. 대괄호 닫기 하시면 영상이 끝나게 되죠. 대괄호로 시작과 끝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주로 쓰이는 것은 대괄호이기도 한데, 내가 여기서 위치도 조절하고 싶지만 P 눌러서 위치도 조절하고 싶지만 불투명도도 함께 조절하고 싶어요. 그럼 어떨 수, 어떻게 할 수가 있을까요? Shift T 눌러주시면 두 개가 뜨죠. 그래서 여기서 두 개가 떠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 얘네도 마찬가지로 키프레임 설정에서 뒤에 할 수가 있는데, 키프레임 현재 자리에 바로 찍는 게 뭐였죠? 이 초에 키프레임을 바로 찍고 싶습니다. 위치라는 키프레임을 이 초에 바로 찍고 싶어요. <laughs> 어, Alt Shift J는 특정 시간 이동이죠.
Alt Shift J. 음,
음, Alt Shift 위치니까 P 누르시면 바로 생성이 됩니다.
P.
이거 왔다 갔다 하는 단축키가 뭐였죠? J와 K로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에펙에서 작업하는 것은 이제 다른 것들보다 타이틀 모션 자막 작업이겠죠. 그래서 자막 작업하실 때 제가 이거 사전 설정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디서 볼 수 있었느냐? 효과 및 사전 설정에 보시면 사전 설정 찾아보기 클릭을 하면은 브릿지라는 프로그램 나와서 어떠한 효과가 들어가 있는지 텍스트에서 쓰리디, 쓰리디도 되는 것들, 이런 것들, 날라오는 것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보니까 되게 뭔가 재밌어 보인다. 이미 스파이크 회전이라는 것을 한번 넣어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텍스트를 텍스트도 쓰셨고, 그리고 여기에 아까 찾았던 애니메이션 사전 설정에서 텍스트 쓰리디 들어가면은 이미 이렇게 넣어주시면 얘가 특정 영역에서 특정 영역에서 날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어디까지 들어가 있는 거야? 이게 아닌가?
어? 키프레임 어디에 들어갔죠? 오른쪽이구나. 아, 아, 시작. 있어서 들어오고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바로 들어오는 텍스트 모션을 만들 수가 있었죠. 제가 아까는 인디케이터 시간 표시자가 뒤에 있었기 때문에 얘가 표시가 안 된 거고, 이 시간 표시자 기준으로 얘를 바로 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한 번만 되면은 나중에 재생할 때는 원활하게 되죠. 이런 식으로. 에펙에서는 이런 것들을 많이 하시겠죠. 자막에 대한 작업이라든지 타이틀에 대한 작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에서 여러 가지 추가를 할 수 있었던 것들 기억나시죠? 여기서 추가를 할 수가 있었고, 여기서도 레이어 스타일, 여기서도 내부 그림자, 그림자 효과 같은 거 넣어서 할 수도 있었고, 이런 것들을 에펙에서 할 수가 있었다라는 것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배경을 통해서 저희가 그 도형을 만들거나 이런 거 만드실 수가 있었는데 그게 뭐였죠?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색상 매트, 에펙에서는 단색 레이어죠. 어, 단색 레이어 어떻게 꺼내십니까?
컨트롤 Y.
컨트롤 Y 누르시면 단색 레이어 나오시죠. 그래서 색 만들고 이렇게 꺼내실 수 있는데, 여기서 빨간색으로 하트를 만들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시면 하트를 만들 수 있을까요? 하트를 만들고 싶어요.
법. 음,
음, 마스크로 만드시면 되겠죠. 요거 요 위에서 탭 도구 클릭해서 갔습니다. 지금 마스크인 상태인가요?
아니요.
어떻게 하실 수가 있죠? 별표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단색 레이어가 꼭 클릭이 되어 있어야 네모의 동그라미가 나오면서 얘를 이런 식으로 하트로 만들면 이렇게 잘리죠.
그래서 뒤에 있는 영상에 겹쳐 쓸 수가 있고, 그리고 단색 레이어 말고 모양 레이어로도 할 수가 있는데 모양 레이어도 만들 수가 있었죠. 그래서 요거 칠 클릭하시면 없음, 단색, 그라디언트 해서 두 가지 이상의 색깔 넣으실 수가 있었고, 선도 마찬가지로 단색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거 조절하실 수가 있었고, 요게 약간 흔들리고 싶습니다. 흔들리고 싶을 때는 추가 옆에 보시면 모양 레이어에서 추가 content 옆에 보시면 뭐 비틀기, 흔들기, 패스, 지그재그 같은 것들을 통해서 얘네들도 크기, 흔들기 조절하셔서 얘도 이렇게 찍으시면 이런 식으로 뭔가 흔드는 그런 것들 만드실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림을 애니메이션으로 만드는 방법이 뭐였죠? 글자를 애니메이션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요런 흔드는 거 만드실 수가 있었고, 글자를 애니메이션으로 만들고 싶어요. 어떠한 방법이 있었을까요? 이 A라는 글자를 애니메이션화하고 싶습니다. 이거 기억 안 나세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
기억은 나는데.
<laughs> 요 Puppet tool, Puppet tool을 가지고 애니메이션을 만들었었죠.
음.
그래서 여기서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 영상에 이 영상에 여기서 여기서 그 뭔가 색칠을 좀 하고 싶어요. 여기 이렇게 얼굴에 좀 색칠을 하고 싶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딱 색칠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 수가 있었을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볼에 이렇게 칠해주고 싶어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로토 브러쉬?
아니? 우선 브러쉬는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하고 싶어요. 여기만. 그럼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이거 뭐죠? 이렇게 하는 거. 이거 뭘까요?
음,
이렇게, 이렇게 나누는 거. 이렇게. 그래서 여기만 적용하시면 되죠. 이게 뭐였죠?
음, 음,
<laughs> 음. 이렇게 그리실 수가 있겠죠. 이거 어떻게 하셨죠? 이거 나누는 거. 난 여기만 하겠다 라는 거. 난 여기, 여기에만 하겠다 라고 할 때 할 수 있는 거. 분할이죠, 분할. 특정 영역에 나누는 거. 이거 복사 어떻게 합니까? 복제. 아, 다들 큰일 나셨어. <laughs> 컨트롤 D죠. 근데 복제는 컨트롤 시프트 D입니다. 그쵸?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다 만들었다 치고, 이런 거 저런 거 다 만들었다고 치고, 이 A, A라는 애니메이션과 그래서 삼 초, 삼 초. 이 A라는 애니메이션과 이 스파이크라고 되어 있는 여기를 옮기고 싶어요. 프리미어 프로로. 자, 색깔도 좀 넣고
네.
얘만 이렇게 가져가서 타이틀로 쓰고 싶습니다. 삼 초짜리. 이거 어떻게 하실 수가 있을까요? 스파이크 A라는 거 어쨌든 효과를 만들었습니다. 효과를 만들었어요.
자, 요거를 만들었습니다.
색깔.
요거 어떻게 이제 프리미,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타이틀 모션입니다. 저희가 간단하게 말하면 타이틀 모션이에요. 그래서 요것을 프리미어 프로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아까 우선 첫 번째 설명한 게 프리미어 프로에서 가져오기, 컨트롤 I에서 얘 시퀀스, 아니죠. 얘 프로젝트 파일을 여시면 composition을 불러올 수가 있었죠. 프리미어 프로에서
프리미어에서
컨트롤 I 하셔서 십사에 얘를 가져오시면 얘를 가져오시면 이렇게 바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얘를 가져오시면 요게 이제 첫 번째 방법이고, 내가 이거를 프리미어 프로가 아니라 그냥 내보내서 다른 데로 쓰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선 내보내기가 뭐죠? 컨트롤 M 그리고 출력 모드를 클릭을 하셔서 손실없음을 클릭하셔서 여기서 퀵타임으로 내보내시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내보내시면 되나요?
컨트롤 M.
이렇게 해서 내보내면 어떻게 되죠?
배경
검은색 화면까지 같이 나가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어떠한 것을 설정을 해주셔야죠?
채널.
어, 채널에서 알지비 플러스 알파 하신 상태에서 내보내셔야 이거 하고 그 다음에 렌더링 누르시면 되죠. 그래야 프리미어 프로로 가져왔을 때 뒤에를 가리지 않고, 여기서 보여줘요. 여기서 보여줘요. 뒤에를 가리지 않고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거 제가 아까 컴피처, composition 불러온 거죠. 그러면은 핑크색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에펙에서 내가 쟤를 수정을 한다. 스파이크가 아니라 스테이크라고 수정을 했다 라고 하면은 프리미어 프로에서도 이렇게 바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거 할 때는 편리하시겠죠. 어, 에펙에 연동이 되어 있으니까. 근데 이 연동하실 때 내가 켜둔 에펙에 저장이 되기 때문에 내가 작업해서 가져오려고 하는 에펙이 켜 있어야 돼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공튀기라는 것을 작업을 하다가 어, 에펙 이어서 가져오고 싶다 해서 내보내고 이러면은 거기에 저장이 됩니다. 에펙이. 그래서 그런 것만 조절하시면 이렇게 활용하시 쉽겠죠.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만들어 보시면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위치, 그다음 마스크 이런 것들 중요하게 만들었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A라는 것을 쓰리디화하고 싶습니다. 쓰리디화 A라는 글자를 어떻게 하시면 할 수가 있었죠? 쓰리디화
음,
정육면체 여기 클릭해 주시면 되죠. 쓰리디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여기가 활성화가 되죠. 그래서 이 view로 해서 얘가 어떻게 활성화가 되어 있는지 같은 거 보셔서 돌출을 조절하실 수도 있고 여기도 조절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쓰리디화 한다라는 거죠.
음.
위쪽도 custom view 이런 식으로 쓰리디화 만드는 것까지 볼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에펙에 대해서도 전반적인 부분이 끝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희가 배운 것은 일부터 백까지인데 얘네들을 다 활용하실 수는 없어요. 그리고 실제로 실무로 가도 다 활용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기능만 가지고 와서 편집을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광고나 유튜브 영상을 처음으로 만들어 보시라는 것도 내가 필요한 기능이 어디에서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를 가져오는 것들을 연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광고 영상이면 삼십 분, 삼십 초 이상, 유튜브면은 시간 제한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둘 중에 편한 방법으로 해보시면 좋은데, 내가 취업이나 이런 쪽에 조금 욕심이 있다 하시면 광고 영상을 제작해 보시면 되고, 내가 그냥 유튜브나 아니면 기록용으로 쓰겠다 하시면 유튜브용 영상을 해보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만들 시간 가져보시면 될 것 같고, 막히시거나 잘 안 되시는 게 당연하겠죠. 처음으로 만들어 보는 거니까. 그래서 막히시거나 잘 안 되시면은 질문 주시면 제가 어떠한 것들이 이렇게 이렇게 풀고 저렇게 풀고 하는 부분, 그 채널에 대한 기획, 구성 기획안 쓰시는 것도 봐드리면서 내일 아마 이 교시까지 한 세 시간 반 정도는 시간을 들여서 좀 편집하는 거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펙에서 질문 있으신 분, 연동하시거나 연동하시거나 에펙에서 질문 있으신 분? 네, 없으시죠? 그럼
렌더링 되고 있는데 너무 저 길어서 중간에 중단하고 싶으면 어떡해요?
<laughs> 멈추셔야죠.
어, 멈춰지지가 않아갖고.
어, 네? 어, 그거 제가 이따 봐드릴게요. 아무튼 오늘 조퇴하시는 분들이 계신다 그래서 지금부터 조퇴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퇴실 누르고 나가시면 될 것 같고, 내일까지 이제 완성작을 하나 만드시면 되니까 그거를 한 시간 반, 내일 또 한 시간 반 해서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볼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렇게 엄청 큰 거를 해놨더니 계속 돌아가고 있어. 딴 게 안 지금 렌더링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디? 아니?
아니에요? 근데 얘가 얘가 왜 계속
렌더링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 재생되고 있는 거야?
아니, 안 터져요. 안 멈춰요.
근데 렉 걸리는 거야? 어, 이 렌더링 렌더링 대기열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어,
어. 포토샵처럼 얘는 가상 디스크에서 저장이 작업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가상 디스크가 쓰이지 않고 정확한 위치를 설정해 주셔야 된다라고
그럼 빈 화면에서 그럼 저장시키는 거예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 애프터 이펙트를 여시면 새 프로젝트 누르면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요.
네. 네.
근데 원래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프로젝트를 어디에 저장할 것이냐 이름, 근데 얘 보면 여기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에 들어가서 심화에 라고 하시면
아,
음?
이렇게 위치가 이제서야 떠요. 그래서 가상 디스크를 안
음,
나 이거
잡아먹는다는 거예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알지비 알파가 안 나와. 잠시만요.
아이고, 잠시만.
그러니까 Shift N 누르면 뒤에 배경은 안 보이게 하려면 알지비 알파라고 했잖아. 그런가? 근데 난 왜 활성화가 안 되냐?